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박이부정이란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막 대체로 잘 알고 있는 사자성어라 생각이 듭니다. 박이부정, 뜻과 유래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막 그 관련 낱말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이부정, 박은 넓다는 뜻이죠. 넓다. 박사 할 때 박입니다. 이는 말을 잇는다. 말이을 이. 네. 그리고 부는 아니다. 불, 부, 막 이렇게 두 가지 소리가 나죠. 정은 정하다, 깨끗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박이 넓다, 넓은데 말을 잇는데 이제 역접, 순접 다 되는 자 그런 것이다. 그렇죠. 박이 넓은데 정하지 않다. 정은 이제 자세하다는 뜻도 있다. 넓기는 한데 세밀하지 않다. 네. 뭘 많이 아는데 정확하게는 잘 몰라. 그때 쓰는 게 이제 박이부정이죠. 네. 글자는 이제 열십자에, 그렇죠. 별부자가 들어갔다. 별부자 상당히 좀 복잡한 글자죠. 말열이는 이제 턱수염을 나타내는 그런 글자다. 이것이 말을 잇는다는 그런 의미로 쓰인다. 불은 이제 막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씨앗이 아래로 땅을 내린다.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렇기도 하고 새가 하늘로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는다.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만 간단한 글자는 그냥 글자로만 외워도 되겠습니다. 예, 정할 정자는 쌀을 쓴다, 쌀을 도정을 한다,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쌀미자가 들어갔다. 청자가 들어오면 깨끗하다는 뜻이 있죠. 그렇죠. 쌀을 깨끗하게 쓸다, 막 그런 뜻이죠. 자, 국어사전을 보니 박이부정, 널리 알지만 박하다, 박, 그렇죠. 널리 안다. 그렇지만은 정밀하지는 못한다. 그것이 박이부정이다. 예문을 보니 잡학에 능통한 사람들이 늘어나는 요즘의 현상에 대해 이것저것 많이 알아. 잡학. 근데 박이부정의 문제를 제기하는 이도 있을 것이다. 많이 알지만은 아주 자세하게 정통하고 정밀하지는 못하는 경우에 박이부정이라 한다. 이 말이 어디 나왔느냐? 후한서에 마융이란 사람에 대해서 적은 마융전에 나온다. 마융이란 사람은 후한시대의 학자다. 아주 실력이 있다. 그래서 시, 서, 뭐 예를 들어서 시경, 서경, 그렇죠. 그런 이제 경서에 능하다. 역경, 논어, 막 여러 가지 아주 능해서 경전을 쉽게 풀이한 글을 많이 남겼다고 합니다. 자, 근데 마융이 이제 춘추좌시전이라는 책에 주석을 달려고 옛날 이제 학자들의 글을 이제 읽어보겠죠. 전대 경학자, 예, 사서오경을 하는 학자들, 경학자인 가규란 사람과 정중이란 사람의 글을 평한 문장이 있다. 예. 가군은 이제 가규를 얘기한다. 가군은 정의불박이다. 정의불박이다. 그렇지만 정군, 정중이죠. 정군은 박이부정이다. 기정기박, 정하고 또 박하다. 여기서는 기는 뭐뭐하고 뭐뭐하고. 기정기박은 오하가언.
가선생, 그렇죠? 가규선생은 정밀하지만은 정의, 불박, 두루 알지, 많이 알지 못한다. 폭넓게 알지 못한다. 그리고 정선생, 정중은 박이 두루 안다, 넓다. 그렇지만은 정밀하지 못한데, 기정기박, 정밀하고도 넓고 자세하고 많이 박식한 것으로는 누가 나보다 낫겠느냐, 막 이런 얘기에 나오는 박이부정이다. 그렇죠? 자, 이것과 이것이 이제 상대가 되는 말이죠. 박이부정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사자성어다. 그런데 반대라고 할 수 있는 정의불박은 뜻으로 보면 정은 정하다, 아주 깊게 자세히 알지만은 불박, 넓게 알지는 못한다. 이렇게 좀 상대적인 반대적인 그런 의미다. 정의불박은 별로 많이 쓰지는 않지만은 이 문장이 나왔다. 박자부지란 말도 이제 유사한 말로 박자, 박자 아주 널리 잘 안다. 그런데 부지 또 모른다. 이렇게 돼 있죠. 모든 일에 다 통한다는 사람은 박자다. 모르는 게 없다. 아주 넓다. 그런 사람은 한 가지에도 정통하지 못한다. 한 가지도 사실은 정통하지 자신이 모른다는 못함으로 도리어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이르는 말이다. 그것이 박자부지다. 네. 박학다식은 뭐 우리가 또 많이 알죠. 학문에 대한 박학, 소양이 넓고 아는 것이 많다. 박학다식이다. 박대정심이란 말도 인터넷에 나오길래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나라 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만 중국에서 주로 쓰는 사자성어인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말을 꽤 인용해서 쓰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박대정심이다. 박대, 사상인 학식이 넓고 심오하다. 아주 크게 널리 널리 많이 안다. 그리고 아주 정밀함도 아주 깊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넓고 심오하다. 그것을 박대정심이라 한다. 이렇게 되죠. 자, 글자 좀 살펴보겠습니다. 넓을 박이다. 넓을 박에는 넓다는 뜻도 있고 도박한다. 그런 뜻도 있고 물론 다른 뜻도 있겠죠. 박사, 예. 아주 학사, 학부를 나오면 학사, 그 위에 석사가 있고 그 위에 이제 박사다. 예. 석사는 물론 우리가 막 흔히 농담으로 돌석자 뭐 그렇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돌석변에 머리혈이다. 크다는 뜻이에요. 크다. 클 석자다. 그렇죠? 그 석사. 박애, 박애주의 할 때 박애. 해박하다. 예, 두루두루 널리 안다. 해박하다. 도박을 한다 할 때. 예. 돈은 내기를 건다는 뜻이에요. 예, 도박. 박물관. 그렇죠? 여러 많은 물건들을 가져다 놓은 것이 박물관이다. 박람회다. 널리 이렇게 본다는 그런 뜻이죠. 박람회. 박문구, 방문. 예. 우리나라에서 구한말에 최초로 생긴 신식 인쇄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한성순보라는 신문을 찍은 것이다. 박문구.
또 우리가 박문사라는 출판사가, 유명한 출판사가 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 박문사에 이것이 이제 회사사가 아닌 절사자를 넣으면 이제 뜻이 많이 달라진다. 박문사 하면. 이때 박문사는 절사자를 넣으면 이등 박문을 얘기한다. 이등 박문. 이토 히로부미를 이등 박문이라고 하죠. 그렇다. 이등 박문을 말하자면 추모하기 위해서 지은 절이 박문사다. 예, 그렇죠. 어디에 있느냐? 지금 서울 남산 밑에 장충단공원 동쪽에 보면 신라호텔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신라호텔이 예전에는 이등 박문을 이렇게 모신 절이었다. 그게 박문사였다. 네. 글자 좀 틀리면 안 된다. 절사자 들어가면 그것이 된다. 박람강기, 두루두루 이제 읽고 아주 기억력이 좋다는 게 박람강기다. 그렇죠? 많이 읽었고 또 총기 있게 기억이 좋은 것을 얘기한다. 정할정자, 정하다, 깨끗하다, 또는 막 세밀하다, 또는 정기다, 쌀을 쓸다, 그런 뜻이다. 정신, 요정, 요정할 때도 쓴다. 정예, 정예부대, 정육, 예, 기름과 뼈를 이렇게 뺀 살코기를 정육이라 한다. 쇠고기의 정육은 바를 정자를 씁니다. 그렇죠? 쇠고기의 기름과 뼈를 제거한 것은 정육이라 한다. 이것은 돼지고기도 포함이 되고 쇠고기도 포함이 된다. 주정이다. 에탄올, 술을 만드는 주정이다. 그렇죠? 술 먹고 주정을 부린다 할 때는 이 정자를 이렇게 쓴다. 네, 주정 부린다 할 때. 수정을 한다. 예, 난자, 정자 할 때, 수정할 때 이렇게 쓴다. 정관, 정자, 정액 할 때 다 이 정자를 쓴다. 그렇죠? 도정한다. 예, 살을 찢는 것을, 현미를 찢는 것을 도정한다. 이렇게 되죠. 오늘 박이부정, 두루두루 많이 알지만 사실은 정밀하지 못한 것이다. 반대로 할 수 있는 게 정의 불박이다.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